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좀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큐베이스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서 음악 공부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아님 반대로 공부가 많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좀 편리한 이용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Chord Pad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 큐베이스에서는 아예 코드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든지 아니면 조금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멋지게 코드 진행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바로 Chord Pad라는 기능인데, 네, 바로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ord Pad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큐베이스 창에서 가장 아래쪽에 보면은 이쪽에 Mix Console, Editor, Sample Control 하고 Chord Pads라고 하는 이 기능이 있죠. 이거를 클릭하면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는 바로 못 씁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해봐도 아무런 반응이 없고요. 화면상으로는 안 나가겠지만 제가 이렇게 건반 누르는 소리 들리시나요? 건반을 뭘 눌러도 아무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 Activate, Record, Enable or Monitor of Me 이렇게 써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가상악기를 뭐든지 하나는 불러와 보라는 겁니다. 피아노 가상악기가 좋겠죠. 네, 그래서 저는 한번 네, 마침 Lounge Lizard가 있으니까 그냥 Lounge Lizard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ounge Lizard를 불러왔더니 아까 그 메시지가 사라지고 이 피아노 건반이 나오고 얘네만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일 옥타브 부분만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어요. 네, 여기만 여기 있는 이 얘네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라는 뜻인 건데, 보면은 제가 뭐 아무런 preset도 안 불러온 상태라 C, D 마이너, E 마이너, F, G 세븐, A 마이너, A 세븐, B 세븐, D 세븐, E 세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이 건반의 배치가 보면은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익숙하실 겁니다. 아래쪽은 흰 건반 일곱 개, 아, 얘까지 포함하면 여덟 개겠네요. 아래쪽은 흰 건반, 여기 일 옥타브의 흰 건반 부분을 의미하고요. 위쪽은 검은 건반 다섯 개, 일 옥타브의 검은 건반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가 마스터 키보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마스터 키보드로 낸 소리고요. 이번에는 마우스 클릭으로 해보겠습니다. 들리시죠? 또 여러분들 잘, 잘 안 쓰는 기능이긴 합니다만 Alt K 누르면은 이렇게 가상 키보드, on-screen keyboard라고 하는 게 뜨죠. 얘로도 할 수 있습니다. 들리시죠? 이렇게 이쪽에 있는 일 옥타브 건반들을 이용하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화음들을 연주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코드들을. C면은 C major 코드고요. D 마이너는 네, 세븐이면은 G dominant seven, 이런 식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화음 배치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흰색 막대가 네 개씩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건반 네 개가 눌러졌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밖에 안 되냐? 마스터 키보드가 연주할 상황이 안 되고 마우스는 더더욱 타이밍에 맞춰서 하기는 더 어렵겠죠. On-screen keyboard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박자에 맞게 연주할 수 있는 방법이 마스터 키보드 말고는 없느냐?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방법이 하나 있는 게, 이렇게 이 패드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클릭을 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바의 수치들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 위치에다가 drag and drop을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맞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C major 코드로 옮겼더니 한 마디만큼, 그러니까 이제 사분의 사 박자니까 네 박만큼이 삽입이 됐다는 뜻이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네, 보이시죠? 코드 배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머니 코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마우스로 하니까 정확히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리드를 키는 게 낫겠습니다. 네, 박자에 맞추기 위해서 잠깐 그리드를 켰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네, 이렇게 머니 코드 진행에 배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좋죠? 다 지우고요. 자, 그러면 코드 배치를 꼭 이렇게밖에 못하냐? 아닙니다. 어, 원하는 장르가 있을 거고요. 원하는 코드 소리들이 있을 겁니다. 어, 걔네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preset이 따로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 Chord Pad preset이라고 하는 이 버튼 보이세요? 네, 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Load Chord Pad preset 해가지고 첫 번째 이가 나와 있죠? 얘를 선택해주면 preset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욕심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까지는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House of Tension? 텐션 코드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예상대로 굉장히 난해한 코드들이 등장했습니다. 네, 재밌죠? 다른 preset도 한번 볼까요? 이쪽은 재즈에 좀 집중되어 있네요. 스케일 키 하는 거 보니까. 살사? 궁금하니까 해보겠습니다. 네, thirteen tension까지 해가지고, 야, 굉장히 오, 플랫 파이브까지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preset을 선택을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코드 진행들도 찾을 수 있고요. 이 preset에는 내가 원하는 소리가 없는데 내가 직접 코드를 좀 패드 안에 입력할 수는 없나? 네, 이렇게 코드 쪽 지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게 필요할 수도 있겠죠. 가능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비어있는 패드를 만들어 놓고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Assign pad from MIDI input, 그러니까 이제 미디 입력을 통해서 패드에다가 코드 소리를 할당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럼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다가 제가 어, C major seven을, 아, C major seven 있으니까 텐션 코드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flat nine을 이렇게 넣어봤는데, 오, 큐베이스가 굉장히 똑똑한가 봐요. 제가 의도한 걸 그대로 소리를 집어넣네요. 네, dominant seven flat nine을 의도했었는데 이렇게 코드 소리가 입력이 되고, 이제 제가 앞으로 이 건반을 마스터 키보드를 치지 않더라도 얘를 누르는 것만으로 제가 아까 입력했던 그 코드 소리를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편리하죠. 혹은 굳이 입력까지는 아닌데 이 안에 있는 코드 소리를 좀 편집을 하고 싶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씨 나인인데 얘를 좀 더 다른 텐션으로 바꾸고 싶어. 새롭게 입력할 것까지는 아니고. 그러면은 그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은 이 네모칸의 양옆과 아래쪽에 화살표 모양들이 보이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그래, 왼쪽에 있는 얘를 선택을 해주면 코드 에디터라고 해가지고 이런 창이 뜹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네 줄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근음을 뜻합니다. root note라고 써있죠. 씨 나인이니까 일단 얘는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네, 얘도 안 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텐션으로 바꾸고 싶어. 나인 말고 샵 파이브로 한번 바꿔볼까? 네. 그리고 베이스 소리를 좀 편집을 하고 싶어. 솔 소리가 좋겠어. 이런 식으로 편집도 가능한 겁니다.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패드 안에다가 제가 원하는 소리 이렇게 집어넣고 건반 터치 하나만으로 그 코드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 또 내가 연주 실력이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니야. 그러면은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갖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
Chord Pads의 기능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심지어 voicing 기능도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편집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 이거는 제가 시간 안에 설명드리기가 다 어려워서 다음 시간에 영상을 하나 더 준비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